예, 다음은 존경하는 장제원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장관, 장관님 오랜만입니다. 취임하신 지 얼마나 됐죠? 묵비권이세요? 취임한 지 얼마나 됐죠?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답변 안 하실 겁니까?
취임한 지 한 일 년이 넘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니,
나날이, 나날이 긴급하고 절박한 일을 하느라고 제가 취임한 지 며칠 된지는 답변이
취임한 지 며칠 됐는지 모르겠어요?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예, 잠깐 시계 스톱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적대적이세요?
그, 저, 장관님, 어, 그 위원이 질의하시면, 어, 장관님은 그 질의 취지에 맞춰서 어, 짧고 간단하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네.
예, 뭐, 기억나지 않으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시면 되고요. 예, 그렇게 그 질의하신 위원님과 어떤 그 뭐, 어, 어떤 토론이라든지 뭐 경우에 따라서 반박이라든지 이런 어, 기회는 제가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장제원, 장제원 의원님 계속해서 질의하십시오.
칠 분 다시 주세요.
예, 칠 분 다시 시작해요.
세간에서 뭐라 그러는지 압니까? 추미애 장관 잘 모시래요. 민주당 엑스맨이라고. 문재인 정권 엑스맨이라고. 그런 발언하는 모습 자체가 국민들에게 비칠 때 추미애 장관은 굉장히 오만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지층들이 뭐라 그러냐면 추미애 장관 오래오래 법무장관 할 수 있도록 해라. 그렇게 말해요. 문재인 정권 지지율 하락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추미애 장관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목소리도 귀를 기울이세요. 취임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이렇게 하려고 장관 되신 거예요? 도대체 나라에 분란을 일으키고 시끄럽게 만든 게 몇 가지입니까? 한번 세볼까요? 첫째, 살아있는 권력 수사한다고 검사들 윤회, 유배 보내고 내치고. 둘째, 검찰총장과 인사협의 과정에 관례도 무시하고 검찰총장이 거역했다. 이렇게 오만한 발언하고. 추미애 장관님 얼굴 좀 보, 보여주실래요? 왕이세요? 여왕이세요? 윤석열 총장이 거역했습니까? 세 번째, 뜬금없이 검사장회의 소집해가지고 일선 검사들하고 언론에 뭇매 맞고. 네 번째, 문재인 정권 치부가 담긴 공소장 공개 거부해서 국민 알 권리 막고. 다섯 번째, 말도 안 되는 검사의 수사기소 주, 주체 분리한다고 온갖 논란 만들고. 여섯째, 소년원에는 또 왜 세배받습니까? 소년원생들한테는.
인권을 보호해야 될 법무부가 인권 논란 만들고, 일곱째, 보건복지부 장관도 아니면서 괜히 중국 편 들다가 한미관계 나빠지게 만들고, 여덟 번째, 특정단체 압수수색 지시해가지고 검사 역할까지 자처하고 있고, 오늘도 집회원들에게 말이죠. 자가격리, 출금 금지 조치, 통지, 공지도 안 하고 내보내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에 떨게 만드는, 단순히 세워도 아홉 가지입니까? 이렇게 나라를 시끄럽고 분란을 만든, 만들고 있어요. 총, 장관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국민들이 도탄에 빠져 있는데 무슨 짓입니까? 영상 한번 틀어보세요. 좀 잘 좀 보세요, 이거.
할 수는 없고 제가 어머니 역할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이쁘세요. 저도 얼굴 때문에 뽑혔잖아요.
인기가 많으십니다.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아이고 민망해라. 아이고 민망해라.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법무부가? 이게 법무부 티비입니까? 추미애 개인 홍보 영상입니까? 조국 장관 퇴임할 때 멋진 영상 헌정하더니 추미애 대권 후보 영상까지 무슨 법무부가 정치 홍보 영상 프로덕션 만들었어요? 이게 법무부입니까? 아첨부입니까? 법무부 기조실장 일어나봐요. 전부 아첨하는 사람만 모여가지고 말이지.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저게? 아, 옛날이요? 영상은 참 잘 만들어요. 대한민국 어느 부서가 이따 짓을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 혈세로 말이지. 추미애 장관 대권 후보 만들면 기조실장 뭐 하기로 했어요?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정말 제가 창피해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듣기 민망합니다. 그만하시죠.
민망합니다, 제가.
그만하시죠.
제가 민망해요. 영상 보고 안 민망하세요?
영상의 취지를 잘라서 편집하고 왜곡하고 가짜뉴스 퍼뜨리는 거 아닙니까?
자, 나중에 답변하세요. 나중에 답변하세요. 답변 기회 드릴게요. 장관, 장관, 소년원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소년원생들한테 세배 받았어야 됩니까? 저거 모자이크 했습니까? 소년원생들의 인권은 문제도 아니에요? 다, 나중에 시간이 이 분밖에 없으니까 모아서 답변하세요.
아까 그 모자이크, 모자이크처럼
예, 장관님,
모아서 답변하세요.
얼굴을
장관님, 저 질의 다 듣고 답변을 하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말이죠.
예,
인권을 최고의 가치로 삼아야 될 법무부가 소년원생들한테 햄버거 쿠폰 나눠주고 엄마 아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답변 한꺼번에 해주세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 맞이해가지고 법무장관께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중국에서 오는 입국자를 차단하는 것은 정치적이다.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부분에 각별한 감사의 마음을 전해왔다. 미국 같으면 중국 사람들 완전히 입국 차단하고 정치적으로 끌고 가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정치로 이용하지 않고 실효적으로 한다. 아직까지 중국발 입국 금지 조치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실효적으로 생각합니까? 이거는 답변해 보세요. 실효적으로 생각하세요? 그리고 아까 우리 정점식 의원 말씀하실 때 특정 단체에 대한 압수수색 지시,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지지하고 있고 지-, 자치단체에서 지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법무장관이 할 문제가 아니죠. 국민들 팔십 퍼센트가 지지하면 검찰이 해야죠. 수사 방법 중에 하나인 콕 찍어가지고 압수수색을 지시한다? 검사세요? 검찰총장이세요? 그리고 압수수색을 다 알리고 합니까? 압수수색을 자 압수수색 해야 됩니다. 압수수색합니다. 그럼 신천지가 명단 치워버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도대체 법무부가 무슨 국보위 법무위원회입니까? 좀 절차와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이 있어도 절차를 좀 지키세요. 법무장관이 나댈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검찰총장이 해야 되고 검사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답변해 보세요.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위원장님?
예, 하십시오.
네. 답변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그 법무부 티비에 대해서 어, 말씀을 주셨는데요. 법무부가 어, 국민 중심의 법무 행정, 어, 그리고 인권과 민생의 민생 중심의 검찰 개혁을 기치로 내건 이, 이후에 그 전 넉 달간 그 법무행정 공백기가 있었기 때문에 좀 더 국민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다각도로 노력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소년원의 그 영상에 대해서 어, 인권, 원생들의 인권은 어, 소홀히 하지 않았느냐 하는 취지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충분히 다 고려해서 어, 등장한 소년원생의 얼굴을 가면으로 가렸습니다. 그리고 어, 마치 제가 위하적으로 뭐 세배를 강요했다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그것이 아니고 어, 저도 집안의 큰 며느리입니다. 집안의 제사가 당일 오전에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집에 가지 못하는 어, 청소년들에게 좌절 대신에 어, 희망을 어, 또 용기를 또 재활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어, 충분히 잘 활용해서 거듭나라라는 당부를 하기 위해서 어, 새벽에 출발을 해서 이런 새벽에 가서 소년 원생들과 함께 떡국을 먹고 또 그들을 격려하는 차원에서 집에 있는 엄마 아빠 대신에 역할을 하겠다 해서 격려를 해주면서 화면 보시다시피 어, 뭐 저의 아들, 딸보다 어린 원생들입니다. 아, 차관과 저는 맞절을 하면서 아, 그들을 그 인권을 존중해주고 자긍심을 가지도록 북돋워 주고요. 또 집안의 엄마 아빠가 나누는 대화처럼 아, 그들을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원생들이 어, 상당히 또박또박 손편지를 써서 어, 그날을 회상하면서 다시 새 출발하겠다라는 각오와 다짐을 담은 편지 글도 보내왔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이제 그 중국 대사가 어, 감염병 그 어, 중반기쯤에 지역 확산 전에 법무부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로서는 어, 중국과의 경제적인 그 상호 어, 협력 관계에 있고 또 경제에 미칠 영향이 굉장히 심대하기 때문에 사실은 외교부 장관 차원에서 만나면 끝나는 것이지만 굳이 중국 대사가 법무부를 예방하겠다라고 해서 어, 출입국 관리를 책임진 입장에서는 어, 특별 입국 절차를 통한 어, 그 출입국 관리에 대한 어, 그런 실효적인 방안에 대해서 잘 에, 되고 있다를 말씀드리면서 어, 그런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또 우리 쪽에서도 이 감염병 이후에도 중국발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그런 미세먼지에 대해서도 양국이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가자라는 말씀을 피력할 필요가 있어서 만난 것이고요. 아, 그것이 뭐, 어, 지금 우려하시는 그런 차원은 아니고요. 또 지금, 어, 감염병의 그 코로나십구의 추세는 사실은, 음, 그 당시에 그, 어, 체계적인 대응의 그 다음 단계로 국내의 지역 확산, 지금은 대구 경북을 넘어서서 전국 확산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의원님들의 그런, 어, 우려는 이제, 어, 앞으로 어떻게 온 국민이 합심해서 이것을 대응하는데 총력을 기울일 수 있느냐로 방향 전환을 해주신다면 아까 그런 압수수색도 지금은, 어, 다 이해가 되고 있는 국면 아니겠습니까? 특히 야당 대표께서도 그 필요성을 언급하셨는데 야당 의원님들께서 개인적으로 그런 압수수색이 어떤 딱 콕 집어서 왜 말을 하느냐 하는 불편함이 있는 것인데요. 압수수색뿐만 아니라 더한 것이라도 전방위적으로, 어, 총력전을 전격적으로 전개해야 될 아주 중대한, 앞으로 지금부터 어, 십사 일은 굉장히 중대한 고비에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 다가 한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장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 추가로 어, 그
제가 제가 주요하게 듣고 싶은 얘기는 아직도 중국발 입국 조치를 빠르게 취하지 않은 것이 실효적이었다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봤어요. 거기에 대해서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면서 장황하게, 저는 우리 저 법사위원장님께서 추미애 장관의 저런 장황한 답변을 왜 저렇게 다 듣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질문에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라고 대답해 주길 바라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신천지라는 특정 단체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지시한 거, 그것은요 그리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도 법무부 장관이 검찰에 이거 압수수색해라, 저거 압수수색해라 이런 전례를 만든 것은 굉장히 나쁜 것이다. 어떤 법무장관도 그런 일은 해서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천지 문제가 아니라 더한 문제가 있더라도 검찰은 검찰에 맡겨야 되고, 검찰에는 검찰에 맡겨야 되고, 법무장관은 포괄적 수사지휘를 하는 거예요. 그 관례, 그 기본을 무시하고, 네? 아니, 추미애 장관이 몇 분 답변한 줄 아세요?
추미애 장관이 몇 번 답변한 줄 아세요?
예, 예.
지금까지 장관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긴 답변을 한 적이 있습니까?
질의, 예, 질의를 계속하세요.
자, 그런 것에 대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예.
그 지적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은 뭐 온 국민들이 뭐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런, 그런, 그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런 선례를 만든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앞으로 법무장관이 그렇게 콕 찍어서 압수수색 검찰에 지시해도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 짧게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장님께서 <clears throat> 답변을 허락해 주시면 답변을 하겠는데요. 사실은 어, 법무 행정을 펼치는 장관에게 정치를 하느냐 하는 그런 질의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야당에서 그런 말씀 의혹을 가지고 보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같은 표현이어도 왜 나대느냐 뭐 이런 것들은 그 위원장님께서 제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위원장이 답변을 안 하고 지금 법사위원회 질의의 방법에까지 간섭을 하고 있어요.
예.
그 답변을 불러주세요. 답변을.
예, 예, 됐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저게 지금 답변 태도입니까?
예, 그래요. 예, 조용히 하세요. 어, 예, 됐습니다.
가만 좀 있어.
자, 조용히 하세요.
가만 좀 있어. 가만 좀 있어.
예, 예, 계속 회의를 진행, 계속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답변 안 하고 있잖아 지금.
예.
어? 김종민 의원 좀 가만 좀 있어. 좀 가만 좀 있어.
예, 조용히 하십시오. 발언권 얻지 않고, 발언권 얻지 않고 발언하지 마십시오.
김종민 의원 가만 있어.
예.
아니, 장관이 너무 감정적으로 얘기를 하잖아.
음. 예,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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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됐어요.
김종민 의원 그만 좀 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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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 좀 해, 김종민.
자, 자, 음. 자, 자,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세요.
저렇게 반응하고 대우.
음. 저, 저, 그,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장관님께서는 어, 질의하시는 위원님들이 질의하실 때 약간 뭐 좀 저, 예, 예, 조용히 하세요. 예, 약간 좀 언짢은 내용이 있든지 또 언행이 좀 언짢, 언짢하든지 뭐 이렇다 하더라도 장관님께서는 거기에 반응하시면 안 됩니다. 질의 전체 취지를 잘 이해하시고 그 질의 취지에 따라서 답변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장관님은 여기 토론하러 나오신 게 아닙니다. 예, 반박하고 이런 행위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더 답변하실 내용이 있습니까?